자, 상용로그 대충 여기다가 아까 말했던 거에 그냥 개념만 여기 적어놓고 오늘 요거만 한번 써볼게요.
네.
자, 상용로그 n은 어떻게 쓸 수 있다고? 정수 부분과 소수 부분으로 쓸 수 있다고요. 그죠? 근데 여기서 소수 부분은 항상 어떻게 쓴다고? 0보다는 크거나 같고 1보다는 작은 소수 부분으로 쓸 거라고. 됐어요? 근데 우리가 아까 계산을 해보니까 정수 부분에서 하는 역할은 뭐였냐? 얘가 하는 역할은 띠로리.
아, 그 플러스 1은 자릿수.
네. 얘가 양수 부분이면 뭐 하는 거? 자릿수를 얘기했고요. 얘가 음수 부분에서는 뭐야? 소수점 아래 처음으로 0이 안 나오는 자리를 얘기했던 거죠. 맞습니까? 그러면 이 소수 부분이 뜻한 건 뭐였어? 얘는 n의 숫자의 배열. 요 정도를 얘기해 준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됐나요? 자, 그래서 보기 3번부터 보면 보기 3번에 1번에 이거 보기 3번 솔직히 다 했잖아, 그치? 첫 번째 거는 4.4 더하기 0.8021, 두 번째 거는 마이너스 3 더하기 0.8021, 세 번째 거는 3 곱하기 마이너스 1 더하기 0.8021, 네 번째 거는 5분의 1 곱하기 마이너스 1 더하기 0.8021 이렇게 됐겠죠?
802.
그 다음 보기 아니야?
마이너스 1이요?
1.802.
1.8.
1.8021이야. 보기 4번. 보기 4번에 1번. 얘가 4120 나와?
4120. 네.
네.
우성이 나오니? 무슨 말인지 알겠니?
네.
4120 나오는 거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2번은요?
0.41.
0.412가 나오는 거 이거 이해돼요?
네.
너도 이해되냐? 소수 부분은 우리가 항상 0에서부터 1 사이로 나타낼 거기 때문에 여기 나오는 것처럼 마이너스 0.3851은 우리가 알 수 없다고. 그치? 그러면 여기서 보기 2번, 보기 4번 2번처럼 마이너스 0.3851은 우리가 바꿔줘야 돼. 마이너스 0.3851이잖아. 여기다가 더하기 1 해주고 더하기 빼기 1 해주면 똑같은 거니까 마이너스 1. 얼마예요? 6149 이렇게 되는 거죠. 네, 이렇게 바꿔주면 다시 숫자의 배열이 뭔지 알았으니까 거기 있는 412를 이용해서 나타낼 수 있다가 되는 겁니다. 까지 무슨 말인지 알겠어? 자, 봐봐. 보기 4번에서 로그 412는 2. 얼마잖아. 맞아. 그럼 정수 부분이 얼마야? 2죠. 그래서 412가 세 자릿수라는 거야.
까지 무슨 말인지 오케이? 네, 됐어요. 그 다음 보기인가요? 예제 1번 같은 거 볼게요. 예제 1번. 요 놈은 몇 자리 수인가를 봅시다. 얘가 몇 자리 수인지를 보려면 얘가 얼마인지 그냥 정수 부분 보면 끝이라고 얘기했죠. 맞습니까? 자, 첫 번째. 로그 2의 3. 로그 2는 0.3010. 로그 3은 0.4771. 여기까지는 안 보고도 쓸 수 있어야 돼, 나중에. 됐어요? 자, 얘 두 개 주어지면 상용 로그에서는 로그 7 빼고는 다 주어진 거야. 알겠어? 로그 4 만들 수 있어, 없어?
있어요.
만들 수 있죠? 여기다 곱하기 2 하는 거잖아요. 맞아요? 정편이 맞냐?
네.
무슨 말인지 알겠냐? 로그 5는요? 1 빼기 로그 2니까 여기서 1 빼면 만들 수 있는 거예요.
11은요?
그러니까 10까지, 10까지.
아.
됐어? 그 다음 로그 6은요?
두 개 더.
얘 두 개 더해주면 되죠. 맞습니까? 그 다음 로그 7은 여기서 만들 수 없는 숫자고요. 로그 8은 여기다가 곱하기 3. 됐어? 로그 9는 여기다 곱하기 2. 됐습니까? 그 다음에 로그 10은 1인 거죠. 됐어요? 뭐 이렇게까지는 다 만들 수 있습니다. 해서 여기 이렇게 주어지면 항상 로그 2를 보고 로그 3을 보고 다른 것도 생각해낼 수 있다라는 거 생각하세요. 네. 자, 첫 번째. 6의 100승은 몇 자리 자연수인가를 계산합시다. 그럼 얘가 어떤 자연수일 거 아니야, 이렇게. 6의 100승이라는 자연수. 맞아? 양쪽에 로그를 씌워. 그럼 어떻게 돼? 100 로그 6은 뭐 로그 K겠죠? 맞아요? 얘가 몇 자리 자연수, 얘가만 계산하면 되는 거잖아. 그죠? 얘가 얼마예요? 로그 2는 얘 더하기 얘니까 100에다가 뭐가 되는 거야?
7.
0.7781 이거죠. 맞아요? 그럼 얘는 얼마야? 77.81. 자, 77.81 몇 자리 자연수?
두 자리. 아니, 그냥 두 자리고.
77이야. 그치? 정수 부분이 77이지? 몇 자리 자연수? 78자리 자연수.
네? 왜요?
이거죠.
네.
자, 이거 정수 부분이 1이니까 얘는 몇 자리 자연수?
아, 아니, 알겠어요.
몇 자리 자연수?
저 앞에 뭐라 쓴 거예요?
어디?
그, 그거에 더 앞에.
로그 K? 100 로그 6. 100을 그냥 바로 내린 거야, 이제.
세 자릿수요.
근데
양쪽에 밑이 10인 로그를 취해준 거지.
아,
그러면 세 자릿수로요.
뭐?
세 자릿수요.
답이요?
네.
78.
78 자릿수요.
아, 아,
정수 부분이 얼마니까?
아, 아.
77이니까 아, 정수 부분에다가 우리가 더하기 1한 게 뭐였다?
아, 내가 섞였어요.
자릿수였다 라고 얘기한 것 같은데요. 그죠?
네.
헷갈리시면 안 됩니다. 요놈의 자릿수라고 생각하시면 안 돼요. 알겠죠?
네.
그리고 풀이노트에 꼭 풀어주시고요.
아,
괜찮아. 지금 예제부터 시작하는 거니까요. 그죠? 너네 그 로그 교재 다 풀어왔냐?
뭐
안 풀어있는 사람 있는 것 같던데 교재.
뭐요?
로그.
교재가 뭐 저번에 거의 다 들었.
뭐요?
교재 다 풀려있죠 지금?
네.
네.
세윤이 안 풀려있는 것 같던데.
풀렸네요.
로그 뒤에 제일 마지막 문제 안 풀려있는 것 같던데.
네. 아,
교재 검사 한번 한다.
아,
됐어요? 자, 2번 볼게요. 2번 코사인 45. 코사인 45 얼마냐? 이거의 몇 제곱? 24제곱은 소수 몇째 자리에서 처음으로 0이 아닌 수가 나온다라는 거지? 그럼 얘는 정수 부분이 얼마라는 거야? 정수 부분이 뭐라는 거야, 정빈아?
네.
자, 문제 좀 같이 너무 너무 적는데 미치지 말고 일단 생각을 하면서 같이 들읍시다. 코사인 45의 25제곱은 소수 몇째 자리에서 처음으로 0이 아닌 숫자가 나타나는가라고 얘기했어. 그쵸? 그럼 얘는 정수 부분이 어떤 수가 나온다라는 걸 얘기해 주는 거야? 음수가 나온다라는 걸 얘기해 주는 겁니다, 문제에서. 그쵸? 양수 부분이면 뭐야? 그 숫자를 보고 자릿수에 더하기 1 해주면 그게 몇 자리 수인지를 말해주는 거고, 그쵸? 음수 부분이면 처음으로 소수점 아래 몇 번째 자리에서 0이 안 나온지를 얘기해 주는 거라고요. 됐습니까? 네, 한번 볼게요. 얘는 뭐야, 는 K라 해놓고 로그 취하면 되죠. 양쪽이 똑같이. 그럼 어떻게 돼요? 25 로그 뭐야 이건? 루트 2분의 1이잖아 그냥 간단하게 표현해서. 맞아요? 그럼 어떻게 돼요? 루트 2의 마이너스 1제곱이죠? 맞아요? 그럼 2의 마이너스 2분의 1제곱이죠? 앞으로 나갈 수 있는 거죠? 그럼 어떻게 돼요? 뭐 2분의 루트 2라고 써놓고 얘를 간단하게 표현하면 마이너스 2분의 루트, 어이씨, 루트래. 2분의 25 로그 2 이렇게 쓸 수 있는 겁니다. 그렇죠? 내가 이거를 이렇게 좀 빠르게 계산하려고 지금까지 로그 지수를 계속 연습한 거예요. 맞나요? 얘는 루트 2분의 1이니까 역수취하면 마이너스 1 위에 올릴 거고, 맞아요? 그 다음에 루트 있으니까 2분의 1 따로 올리면 마이너스 2분의 1이 밖으로 올라가잖아, 위로. 그럼 걔를 앞으로 내보낸 게 이거라고. 됐습니까? 자, 그럼 로그 2 아까 얼마였어? 재었죠? 2분의 마이너스 20 마이너스 2분의 25 곱하기 얼마야? 0.3010 해주면 돼요. 자, 계산하면 얘는 얼마냐면 마이너스 3.7625. 자, 이렇게 나와.
이거 계산해야 돼요, 할 때.
어떤 거야?
이거 마이너스
실제로 이거 계산할 때?
풀 때 계산해야 돼요.
이렇게 이렇게 계산하는 거냐고 실제로?
네.
네, 원래는.
아,
그래서 이상한 답들은 좀 알려줄게요. 이런 부분은 좀 같이 할 거야. 그래서 걱정하지 마. 걱정하지 마요. 자, 같이 봅시다. 어차피 계산이 좀 더러운 애들이라. 자, 얘는 그러면 소수점 아래 몇 번째 자리에서 0이 아닌 수가 처음으로 나타나는 거야?
세 번째.
세 번째라고 하면
맞아요.
안 돼요. 왜? 그러면 얘의 소수 부분은 얘인 거야? 아니잖아. 무슨 말인지 알겠어? 얘를 정수 부분과 소수 부분 n 플러스 알파 꼴로 나타냈을 때라고 얘기하는 거라고. 됐어요? 그럼 얘는 마이너스 4 더하기 0.
2.
뭐 뺀 어떤 수가 있겠죠? 이렇게 또로로로. 얘를 지금 볼 건 아니니까. 그쵸? 그럼 얘는 소수점 아래 몇 번째? 네 번째에서 0이 아닌 수가 처음으로 나타난다고 얘기하는 겁니다. 무슨 말인지 이해되니?
네.
자, 정빈아, 정수 부분이 77면 몇 자리 수야?
네?
정수 부분이 77이니까 몇 자리 수야?
78짜리.
78자리 수. 정수 부분이 마이너스 4니까 어디에서 처음으로 0이 아닌 수가 나와? 마이너스?
소수점 뒤에 네 번째.
그렇지. 네 번째 자리에서 처음으로 0이 아닌 게 나온다 이 말입니다. 됐니? 여기는 상용 로그는 이제 문제 유형이 너무 많이 줄어서 해볼 게 많이 없어. 문제 많이 없으니까 걱정 안 해도 되고 유형이 몇 개 없어요. 지금 이런 것들밖에 없습니다.
지금 30분이요.
네?
어?
7시 반이요.
벌써?
네.
거짓말. 그렇네.
7시 31분.
자, 그러면?